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프로입니다. 자, 오늘 분석할 코인 스텍스입니다. 자, 스텍스 코인 12월 달부터 지금 계속해서 상승세를 달리고 있는 코인인데요. 자, 최근에 2750원대까지 왔었지만 아쉽게 지금 살짝 내려왔습니다. 자, 그래도 여전히 2400원대 구간 잘 지켜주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여러분들이 손해보지 않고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지 제가 지금 바로 알려드릴 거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만 믿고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 저와 같이 스텍스 코인 수익 챙기러 가보시죠. 자, 어제 오전에 현무 ETF 승인 소식과 더불어 거래량이 터지면서 6,500만원대까지 순식간에 올랐었죠. 자, 그리고 나서 살짝 주춤을 하다가 미국에서 본격적으로 첫 거래가 개시가 되면서 6,670만원대까지 돌파를 했었습니다. 첫날 총 거래 규모는 무려 6조 원에 달하는데요 자, 그러면서 지금은 또 6,300만원까지 내려왔는데 자, 이 부분은 지금 차익 실현을 하면서 지금 빠져버린 거고요. 자, 지금 또 잠깐 내려왔다고 어떻게 해야 될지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만 믿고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 자, 코인 시장 양대 산맥은 비트코인과 바로 이더리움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이미 지금 상당 부분 가격이 크게 올라왔고 후발주자인 이더리움은 아직 상대적으로 더 올랐으니까 앞으로 시장에 돈이 들어오게 되면 이쪽으로 도 쏠릴 수밖에 없다고 제가 이더리움에 집중하시라고 말씀드렸죠? 보시다시피 지금 며칠 전부터 지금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본격적으로 이더리움에 지금 거래량 같이 쏠리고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 최소 5배 정도는 올라갈 거고 지금 그래서 이더리움을 베이스로 한민코인들 기본으로 수십배 정도 상승할 거니 지금부터 잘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 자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제가 지금 바로 알려드릴 거니까요 저만 믿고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대응 전략 준비해 왔습니다. 자, 대응 전략 무료로 받아가시고요. 지금 비트코인 뿐만 아니라 이 알트 코인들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타이밍 잡기 너무 힘드시잖아요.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준비해 왔습니다. 자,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 그대로만 천천히 잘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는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부터 이전 매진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또한번 펌핑 시킬 수 있는지 제가 매수가, 매도가, 보유기가 모두 다 꼼꼼하게 적어놨습니다. 자 이전에 고점에서 사서 물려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자 그분들도 제가 가격대별로 추가 매수 타 점까지 아주 꼼꼼하게 모두 다 적어놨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코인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그대로만 따라하시. 되니까요. 자, 제가 이거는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꼭 눌러 주시고요. 자, 대응자로 받아가시는 방법은 정말로 간단합니다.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2460-4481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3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제가 직접 확인하고 매매 대응 전략 자료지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안에 제 모든 것을 담아 놨고요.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공평하게 모두 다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숫자 3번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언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요코인 도대체 언제 오르는지 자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잖아요 자 사놓고 조금 올랐어 그런데 다시 제자리로 와 근데 기다리는데 안 올라 결국에는 물려버려 근데 내가 팔면 또 튀어버려 자 이런지 이제 그만하셔야죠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을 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시장 주도 이제 메탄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대장 코인 딱 하나만 선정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전하게 드리고자 또 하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제발 이 눌려있는 코인 바닥이라 생각하시고 아무거나 막 잡지 마시고요 저와 같이 이 확실한 급등 코인 딱 하나만 노려서 같이 공략을 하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지금부터 변화가 진짜로 필요합니다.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 시작은 무조건 소액으로 하셔라. 자 일단 50만원 100만원 요렇게 소액으로 시작하시다가 저 따라서 잡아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이제 수익 회복하면서 자신감이 생기실 거고요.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이 계좌를 회복을 하고 흐름을 또 이해하고 그때부터 시드머니를좀 늘려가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대장코인 하나 받아가는 방법도 여러분 정말로 간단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2460-4481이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또 대응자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자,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 자, 저랑 함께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많이 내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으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